안녕하세요. 유창혁입니다. 오늘은 중국식 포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GS 칼텍스배 1국에서 중국식 포석이 나왔는데요. 신진서 구단과 김지석 구단의 결승 1국의 대국입니다. 한번 최신 중국식 모양은 어떻게 되는지 같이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김지석 구단의 흑번이고요. 신진서 구단의 백번입니다.
그런데 도망자고 여기 붙이니까
네, 신진서 구단이 이제 걸쳐 갔는데요. 여기서 실전은 이쪽을 붙이고요. 받아주니까 한 칸을 띄고, 펼치고 3-3을 들어가는 포석을 뒀습니다. 먼저 저희가 한번 연구를 해볼 문제는요. 위로 붙이는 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전에 제가 강의 드렸던 것은 이제 한 칸 뛰는 수에 대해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오늘은 위로 붙이는 수에 대해서 한번 연구를 해보는데요. 여기서는 한 세 가지 정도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인공지능의 점수 순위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고요. 끼우는 수가 두 번째, 세 번째가 젖히는 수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공지능 점수는 A, B, C 순번인데요. 근데 약간 인공지능마다 저런 것은 점수가 좀 다릅니다. 사실 좀 사양이 좋은 컴퓨터로는 A, B, C인데 저희 집에 있는 컴퓨터로 연구했을 때는 오히려 C가 더 점수가 높고요. 반대로 B, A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부분은 사실 미묘한 관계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 한번 같이 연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조건 내려주는 스텝을 이렇게
먼저 이제 느는 수가 이제 가장 쉬워 보이기 때문에 느는 수를 갖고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늘게 되면요, 이쪽을 잇습니다. 이렇게 밀게 되면 여기서는 젖히는 수와 느는 수 둘 다 다 있어요. 젖히게 되면 보통 같이 젖히게 되고요. 잇고 이제 호구 치는 데까지가 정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들여다보면은 아마 이어서 둘 텐데, 요 교환은 언제 할지 요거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가 가장 간명한 정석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끊는 수는 어떻게 되느냐, 요것도 이제 연구를 하셔야 되는데요. 끊게 되면 백은 이쪽을 젖힙니다. 이쪽을 젖혀서 가령 이런 데를 두는 것은 여기를 두고요. 일로 막아도 될 것 같고요. 일로 막아도 될 것 같고, 흑이 잡힌 형태입니다. 요거는 좀 곤란해 보이겠죠? 그래서 또 2단 젖히는 게 보통이고요. 그러면은 단수를 치고 막아서 갑니다. 밀고 들어가면 이렇게 잇게 되고요. 호구를 치고 젖히고 단수 치고 이어서 이 모양도 새로운 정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약간이라도 백이 좀 기분 좋은 형태일 것 같긴 한데요. 끊으면은 젖혀서 이쪽으로 잡는 수하고 여기 끊는 수가 맛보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수는 역시 잇고 호구 치는 수가 가장 간단하고요. 지금 인공지능은 이제 젖히는 수보다 오히려 이쪽에 느는 수를 약간이라도 점수를 높게 평가를 하는데요. 요거는 이제 미묘하기 때문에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젖히면 여기를 막고 호구 치면은 좀 전 모양하고 똑같죠. 근데 인공지능 생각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손을 빼는 수를 오히려 추천을 합니다. 흑이 백이 이제 호구 친다든지 하면 요 막는 수보다는 이렇게 걸쳐간다든지 3-3을 들어간다든지 하는 수가 훨씬 더 중요하다, 이런 판단이고요. 여기서 늘어서 두는 것은 그때는 막습니다. 백도 이제 호구보다는 이렇게 날일자가 조금은 난데요. 이러고 이제 또 손을 빼서 걸치고 받을 때 3-3을 들어가는 이런 수법을 둘 겁니다.
그러면은 백의 입장에서도 흑이 이쪽을 안 막았기 때문에 이쪽을 두고 싶은데 그때는 역시 젖히겠죠. 2단 젖히면 끊고 이렇게 늘어서 두는 바둑이 되겠습니다. 물론 백의 모양도 크지만 흑의 이쪽 모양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는 형태입니다. 여기서 이제 젖히는 수와 느는 수 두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가장 간명한 수법이죠. 이제 두 번째로는 끼우는 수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끼우는 수는 원래 접바둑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수법이고요. 예전에는 약간 이제 호선바둑보다는 접바둑 정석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이 나왔는데 지금 와서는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이것은 이제 뒤로 끊어서 이렇게 잡게 되면 단수를 치고요. 또 단수를 치고 이렇게 잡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잡고 늘고, 여기는 이제 눈목자하고 여기까지 둘 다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벌리게 되면 이것은 약간이라도 백이 좋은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 수를 안 당하기 위해서 흑은 밑으로 끊는 것은 별로면요, 이쪽을 줘야 됩니다. 잇게 되고요. 여기서 보통 이제 정석은 잇는 겁니다. 가령 일로 막아서 둔다든지 하면 이거는 끊어서요. 요 싸움은 흑이 좀 불리한 싸움입니다. 이으면 이런 식으로 막 늘어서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더라도 흑이 좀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유단 젖히는 거는 쉽게 여기를 젖히고 잇기만 하더라도 건너붙여서 잡는 수와 끊는 수가 맛보기가 돼서 흑이 곤란합니다. 이제 요 자체가 좀 전에 보여드렸듯이 그 수가 정수고요. 가령 이렇게 뛰기만 하더라도 요 형태는 이런 식으로 흑이 나와야 되는데요. 요것은 백이 좀 기분 좋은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흑이 맛이 나빠요. 가령 이제 이런 데를 띄어도 백이 젖히고 막는다든지 하면 선수거든요. 물론 나중에 여차하면 백은 이 넉점을 버릴 수도 있어요. 활용을 하면요. 어쨌든 요 형태는 끊겨서 흑이 좋은 형태가 잘 안 나오는 모양입니다. 그러면은 그 자리가 급소기 때문에 이어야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밀고 이렇게 젖힙니다.
예전에 이제 이런 형태 모양이 나왔을 때 2단 젖히고 여기를 두게 되고요. 흑도 2단 젖히고 잡고 있는 것까지가 예전에 나왔던 형태인데요. 지금도 충분히 둘 수 있는 정석입니다. 인공지능도 강력히 추천을 하는데요. 근데 이 모양은 백이 약간 우세라고 평가를 합니다. 인공지능은 여기서 일단은 보통은 여기 다가서는 수가 일감인데요. 인공지능은 이 교환을 꼭 하라고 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요. 붙이고 늘고요. 젖히고 호구까지 쳐놓고 이쪽을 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모양이 탄력이 좋아서 공격이 잘 안 당하고 지금 이 포석은 백이 우세한 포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끼우고 있고 여기를 젖히고요. 여기서 이제 젖히는 것은 어떻게 둘까요? 가장 쉽게 두는 수는 여기를 단수 치고요. 밀고요. 여기를 단수 치고요. 이렇게 잡는 게 가장 쉽습니다. 이게 가장 쉬운데 역시 이 모양도 백이 좀 재밌는 형태입니다. 물론 수순에서 백이 이쪽을 먼저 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단수 치고 나갈 때 이렇게 하는 게 정확한 수순이겠네요. 여기까지요. 왜 그러냐면 이쪽을 먼저 하고 단수를 치면 이 12의 수를 안 둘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먼저 11, 12 교환하고 13을 두는 게 수순일 것 같은데요. 역시 이 모양은 백이 조금 재밌습니다. 백이 둔다고 하면, 흑이 는다고 하면 이렇게 늘 수도 있는데요. 단수 치고 이렇게 늘고, 역시 이 장면에서는 붙이는 수와 걸치는 수 둘 다 가능하겠죠. 걸치게 되면 또 이렇게 받고요. 이 형태가 됐을 때 저번 시간에 저희가 공부했던 이 붙이는 수가 강력해 보입니다. 여기에 세력이 굉장히 두터운데 세력에 비해서 이 집이 그렇게 커 보이진 않습니다. 가령 이제 이렇게 두고요. 이런 식의 진행이 된다고 하면 네, 그렇게 큰 집 같지가 않죠. 붙이면 또 넘어가는 형태입니다. 네, 지금 끼우는 수와 느는 수를 공부를 했는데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젖히는 변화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요. 실전 진행을 또 해보겠습니다.